부산을 연고로 한 롯데 자이언츠가 오는 이천이십육 시즌을 대비해 대만 타이난에서 스프링캠프를 진행 중입니다. 지난 이십오일부터 시작된 이번 캠프는 최근 팔 년간 이어진 포스트 시즌 진출 실패를 끊기 위한 강도 높은 훈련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캠프에는 투수 스무 명, 포수 다섯 명, 내야수 아홉 명, 외야수 일곱 명 등 총 마흔한 명의 선수가 참여했습니다. 그중 가장 눈길을 끄는 선수는 지난 십일월 열린 이 차 드래프트를 통해 팀에 합류한 최충연 선수입니다. 지난해 열린 이 차 드래프트 이후 롯데 자이언츠의 박준혁 단장은 인터뷰를 통해 최충연 선수의 지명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박 단장은 최충연 선수는 최근 주춤한 시기를 보냈지만 여전히 빠른 공을 던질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이천이십오 년 시즌을 앞두고 구속이 점차 회복되고 있으며 투수 코칭 스태프 역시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며 함께 성장시켜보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판단에 따라 최충연 선수는 일 차 대만 캠프 명단에 포함됐습니다. 이번 명단에는 에프에이 재계약을 마친 김상수 선수가 제외된 가운데 최충연 선수가 이름을 올린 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출국에 앞서 만난 김태형 감독 역시 같은 입장을 전했습니다. 김 감독은 최충연 선수에 대한 코칭 스태프의 보고가 긍정적이었다며 좋아지고 있다는 평가에 따라 캠프에 합류시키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천이십육 시즌 개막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았지만 롯데 자이언츠의 출발은 순탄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마무리 투수 김원중 선수가 교통사고로 오른쪽 갈비뼈에 미세 골절상을 입었고 최준용 선수 역시 시즌 준비 과정에서 늑골 연골 염좌 부상을 당했습니다. 여기에 정철원 선수도 개인 사정으로 인해 컨디션 조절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때문에 롯데 구단은 현재 불펜 자원의 확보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특히 최충연 선수는 일 군 경험이 풍부한 만큼 구속이 회복된다면 팀 전력에 즉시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롯데는 실제로 이 차 드래프트 당시 최충연 선수를 즉시 전력감으로 판단하고 지명권을 행사했습니다. 한편 롯데는 최충연 선수 외에도 엘지 트윈스 출신 김형준 선수를 캠프 명단에 포함시켰습니다. 김태형 감독은 김형준과 김주완 모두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며 김형준은 최근 전역해 몸 상태를 조금 더 확인할 필요가 있다. 두 선수 모두 현장에서 직접 점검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삼성 시절 기대를 받았던 최충연 선수가 롯데에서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눈에 띄는 성장을 보인 윤성빈 선수의 사례처럼 최충연 선수 역시 올 시즌 반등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롯데는 일, 이 라운드에서 엘지 트윈스 출신의 김주완, 김영준 선수를 지명했고 이어 삼 라운드에서 최충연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최충연 선수는 지난 이천십육 년 삼성 라이온즈의 일 차 지명을 받을 만큼 기대를 모았던 투수입니다. 다만 프로 입단 이후 꾸준한 활약을 이어가지는 못했습니다. 가장 돋보였던 시즌은 이천십팔 년으로 칠십 경기에 등판해 이 승 육 패, 십육 홀드, 팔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삼 점 팔공을 기록했습니다. 이후에는 부상과 기복으로 인해 많은 경기에 나서지 못했습니다. 최근 삼 년간 일 군 등판은 열한 경기, 통산 성적은 일곱 시즌 동안 백구십팔 경기에서 오 승 십구 패, 이십삼 홀드, 구 세이브, 평균 자책점 육 점 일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까지의 기록은 아쉬움이 남지만 롯데 구단은 새로운 환경에서 최충연 선수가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의 김태형 감독이 새 시즌을 앞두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지난해 외국인 투수 교체 실패의 아쉬움을 털어내고 올해는 끝까지 완주하는 한 해가 되길 바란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김태형 롯데 자이언츠 감독이 오늘 이십칠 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일 차 스프링 캠프 장소인 대만 타이난으로 출국했습니다. 김 감독은 출국에 앞서 올 시즌은 선발진이 가장 중요하다며 특히 새로 영입한 외국인 투수들의 활약을 기대했습니다. 롯데는 이번 시즌 외국인 투수 두 자리를 일본 프로야구, 엔피비 출신 선수들로 채웠습니다. 엘빈 로드리게스와 제레미 비슬리, 두 선수 모두 메이저리그와 마이너리그, 그리고 일본 무대를 경험한 백오십오 킬로미터대 강속구 투수입니다. 아시아 야구에 익숙한 만큼 빠른 적응이 예상됩니다. 지난해 롯데는 시즌 도중 외국인 투수를 교체했다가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당시 십 승을 거둔 터커 데이비슨을 중도 교체했지만 새로 영입한 투수의 부진으로 순위가 급격히 하락했죠. 이후 팬들 사이에서는 데이비슨의 저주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김태형 감독은 이와 관련해 눈에 띄게 부진하지 않다면 교체보다는 믿고 가는 게 낫다고 말했습니다. 안정적인 시즌 운영이 최선이라는 의미입니다. 김 감독은 또 외국인 일, 이 선발의 비중이 크다며 국내 삼 선발이 확실히 자리를 잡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박세웅 선수가 부담 없이 자기 역할을 해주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시아 쿼터로 합류한 쿄야마 마사야 선수도 선발 후보군에 포함됐습니다.
김 감독은 볼넷 비율이 다소 있지만 공이 빠르고 힘이 있다며 초반엔 중간 계투로 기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선수 개인과의 면담을 통해 심리적인 안정과 방향 설정을 함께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롯데 자이언츠는 이번 스프링 캠프를 통해 전력 점검에 나서며 올 시즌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진짜 외국인 투수들 잘했으면 좋겠다. 김태형 감독 믿어요. 롯데 파이팅! 작년엔 운이 좀 안 따라줬을 뿐 올해는 감독님 말씀대로 끝까지 가는 외국인 듀오가 되길 바랍니다. 엔피비 출신 투수들이라면 적응 빨라서 초반부터 안정감 줄 것 같아요. 로드리게스, 비슬리 둘 다 기대됩니다. 데이비슨 그때 진짜 아쉬웠죠. 그래도 이번에는 데이비슨의 저주 같은 일은 없길 바랍니다. 감독님 제발 올해는 농사 대풍년 갑시다. 외국인 농사만 잘 되면 가을야구 보인다. 세용이 형이 진짜 키플레이어죠. 감독님 말처럼 부담 없이 던졌으면 좋겠어요. 김태형 감독 인터뷰 보니까 진짜 믿음이 느껴짐. 팀 분위기 좋아질 듯. 올해는 다를 거야. 쿄야마를 중간으로 쓰는 건 괜찮은 선택 같아요. 볼넷은 줄이면서 삼진 능력 살리면 핵심 전력 될 듯. 김태형 감독님 말대로 끝까지 믿고 가는 야구. 그게 롯데 팬들이 원하는 스타일이에요. 지난해 아픔이 올해는 경험이 되길. 감독님, 선수들 모두 건강하게 시즌 완주합시다. 자이언츠 화이팅!